안녕하세요. 준이하우스 임소장입니다. 자, 오늘도 새로운 신축 상가주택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상가주택은 청주시 서원구 개신동에 위치한 상가주택인데요. 먼저 주변부터 설명을 드리면은 오늘 소개드릴 상가주택은 충북대학교 서문과 인접해 있는 코너부 상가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충북대학교 서문이 도보 2분에서 3분밖에 걸리지 않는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충북대학교 학생들의 임대 수요가 높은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충북대학교 서문 쪽에는 전자대, 자연대, 수의대 이렇게 이쪽으로 학부가 많이 모여 있는데요. 이쪽 학생들이 많이 이쪽으로 오십니다. 그래서 임대 걱정 전혀 없는 위치, 그리고 충북대학교 서문에서 1순위로 임대가 되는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드릴 주택에서 대로변이 도보 1분밖에 걸리지 않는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버스 정류장도 도보 2분 거리밖에 되지 않아서 대중교통 이용하기도 좋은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정면에 오늘 소개드릴 코너부 상가주택 보이고 있는데요. 자, 여기 오늘 소개드릴 상가주택이고요. 이쪽으로 지금 도로가 좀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에 대중교통 이용하실 수 있는 대로변이 도보 1분 거리입니다. 그리고 이쪽, 그리고 이쪽으로 해갖고 충북대학교 서문 이렇게 출입로가 있습니다. 그 출입로까지 도보 2분에서 3분밖에 걸리지 않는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충북대학교 서문은 이쪽 구역과 그리고 저 도로가 너머 이 구역으로 많이 임대가 되는데요. 오히려 여기가 출입문하고 인접해 있기 때문에요. 1순위 임대 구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소개드릴 상가주택입니다. 자, 오늘 소개드릴 상가주택 내용 간략히 설명드리면은 청주시 서원구 개신동에 위치한 상가주택이고요. 대지는 96.8평, 연면적은 197.5평입니다. 외벽은 대리석, 라임스톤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건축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총 4층이고요. 난방이 현재는 LPG 가스인데요. 향후에 하반기쯤에 도시가스로 변경 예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주차 대수는 7대, 사용 승인일이 2025년도 2월 21일자 완공이 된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각 층별 현황, 1층에는 상가 1개 호실과요. 원룸, 근생 원룸 2개 호실, 그리고 2층에는 원룸 8개 호실, 3층 원룸 8개 호실, 4층 주인세대와 투베이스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내역 간략히 설명드렸고요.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1층에 대리석, 그리고 2, 3, 4층에 라임스톤 이렇게 마감되어 있고요. 그리고 반사유리도 보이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설명드릴 게 지금 보시면 여기 상가가 보이지 않는데요. 지금 이 부분이 상가로 좀 다시 진행을 할 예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 부분이 나중에 상가로 변경 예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차 공간은 총 7대입니다. 네, 차량이 여기 이렇게 들어와서 여기 한 대, 여기 세 대, 그리고 안쪽에 네 대. 네, 이렇게 해서 주차 공간은 총 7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에서 옆면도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대리석 라임스톤 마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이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이쪽이 나중에 상가로 이제 바뀔 예정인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메인 출입문은 이쪽에 있습니다. 자, 메인 출입문 여기 있고요. 그리고 이쪽 반대쪽도 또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반대쪽도 이런 형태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제 1층 내부 들어왔고요. 그 계단 아래쪽은 이제 작은 창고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1층에 엘리베이터 있습니다. 자, 엘리베이터는 13인승 TK 엘리베이터 장애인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먼저 여기 이쪽 호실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세 개 호실처럼 보이는데요. 여기 101호가 이제 상가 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엘리베이터는 TK 13인승 엘리베이터 넓습니다. 네, 장애인용 엘리베이터. 그리고 원룸은 여기 내부에 두 개 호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1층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빙 돌아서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CCTV는 8채널입니다. 8채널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2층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2층입니다. 2층에 보시면 여기 208호 보이고 있고요. 2층에 원룸으로 되어 있는데요. 원룸 호실이 8개 호실입니다. 네, 다중주택 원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자, 2층 복도 분위기 한번 좀 쭉 보세요. 네, 2층하고 3층하고 약간 분위기가 좀 다릅니다. 네, 2층 보여드렸고요. 이제 바로 3층 이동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3층입니다. 네, 3층도 2층하고 동일하게 8개 호실입니다. 네, 지금 현재 전체 임대 호실은 1층 상가하고 주인 세대 제외하고요. 임대가 다 완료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3층도 원룸 8개 호실입니다. 자, 이번에 4층 이동하겠습니다. 네, 4층입니다. 4층에는 정면에 주인세대 출입문이고요. 주인세대와 그리고 임대호실, 투베이스 1개 호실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엘리베이터 나와서 왼쪽으로 정면으로 주인세대 있습니다. 여기 큰 거울이 있네요. 주인세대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주인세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먼저 전실이고요. 오른쪽 신발장 보이고 있고요. 네, 중문이 자동입니다. 자동. 자, 들어오자마자 정면으로 거실 보이고 있습니다. 네, 거실. 거실 창이 여기 남향창이고요. 이쪽 동쪽으로도 창이 하나, 둘, 세 개 이쪽 쭉 보이고 있습니다. 저쪽 주방이고요. 네, 거실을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쭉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 주방 쪽까지 연결해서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자, 이쪽이 소파월 쪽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남향창 저쪽에 TV 쪽 아트월. 자, 여기 베란다 공간이 있는데요. 베란다 공간도 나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베란다 이쪽으로 해서 또 네, 이렇게 네, 앞쪽 바로 현대 아파트 단지가 지금 바로 보이고 있고요. 자, 이렇게 네, 베란다까지 보여드렸고요. 자, 이제 주방 쪽 갑니다. 네, 주방은 여기 디귿자 형태의 싱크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한샘 싱크대고요. 자, 인덕션이 여기하고 여기 두 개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해서, 그리고 이쪽 싱크대 쪽 여기 냉장고 보이고 있습니다. 네, 한샘 싱크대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조명. 그리고 이 뒤편으로 다용도실입니다. 네, 넓은 다용도실이 여기 보일러 있고요. 세탁기는 나중에 이쪽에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쪽 작은 방 쪽하고도 연결이 되어 있네요. 이제 돌아서 자, 이제 쭉 가보겠습니다. 이제 큰 방, 안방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큰 방이고요. 첫 번째로 네, 전체적으로 흰색 하이트 색상 분위기입니다. 분위기가 전체적으로요. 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큰 장이 있습니다. 이렇게 한쪽 벽면 전체적으로 이제 붙박이 형태의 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을 드레스룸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큰 방 전용 욕실이고요. 네, 큰 방 전용 욕실입니다. 다시 나와서 네, 이쪽이 공용 욕실 공간, 그리고 작은 방 첫 번째입니다. 자, 이쪽 방에도 베란다처럼 별도의 공간이 있는데 여기도 넓은 공간입니다. 이렇게 구분을 해놨습니다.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거실 쪽도 이렇게 보여드렸었는데 위에 실링팬도 설치되어 있고요. 거실에. 그리고 마지막 작은 방. 자, 여기까지, 네, 이 작은 방까지 해서 다 보여드렸습니다. 주인 세대는 약 44평 규모로 되어 있고요. 방 3칸, 거실, 주방, 욕실 2개, 다용도실, 그리고 베란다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인 세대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다시 4층 복도로 나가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네, 다시 4층 복도 나왔고요. 이제 바로 옥상 이동하겠습니다. 네, 옥상 왔습니다. 자, 옥상 방수 다 되어 있고요. 요즘에 이게 봄이다 보니까, 계절상 봄이다 보니까 이런 이제 <clears throat> 미세먼지 같은 게 많이 쌓여 있습니다. 계절적인 부분이니까 이거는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주변 이렇게 보여드리면 현대 아파트 단지 바로 보이고 있고요. 여기 아파트 단지 입구 바로 앞에 또 편의점이 있습니다. 저쪽도 그렇고 이쪽 넘어 저 도로가 쪽이고요. 주변 다 원룸주택, 다가구주택 밀집 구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바로 여기 충북대학교 건물 바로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도보 2, 3분밖에 걸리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충북대학교 서문은 이게 문이라기보다는요, 출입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출입로가 한 3개 정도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 건물 바로 보이고 있고요. 자, 이렇게 설명 다 드렸고요. 이제 내역을 설명드리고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주택 청주시 서원구 개신동에 위치한 상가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대지가 96.8평이고요. 연면적은 197.5평입니다. 외벽 대리석 라임스톤 마감되어 있고요. 건축구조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총 4층이고요. 그리고 설명드릴 게 LPG 가스인데요. 현재 도시가스로 하반기에 변경 예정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미 신청은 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주차 대수는 7대입니다. 사용 승인일이 2025년도 2월 21일자 완공이 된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각 층별 현황, 1층에 상가 5.8평 규모로 이제 상가가 있고요. 그리고 내부에는 원룸 2개 호실, 그러니까 근생 원룸 2개 호실입니다. 그리고 2층에는 원룸 8개 호실, 3층 8개 호실, 4층에는 주인 세대와 투베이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오늘 소개드린 주택의 매매가는 27억이고요. 임대보증금 5억 6,400만원, 월세는 1,056만원, 융자 9억 8천, 이자를 제한 월 실수익은 640만원, 실투자 금액은 11억 5,600만원, 수익률은 6.6%입니다. 주인 세대를 거주하실 경우에는 14억 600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게 절충도 가능하니까요. 네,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변 환경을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대로변 성방로까지 도보 1분 거리고요. 버스 정류장 도보 2분 거리입니다. 충북대학교 서문이 도보 2분에서 3분 거리, 충북대학교 학생들의 임대수요가 높은 위치입니다. 전자대학교, 자연대, 수의대 주변 편의시설 풍부한 위치고요. 대형마트 홈플러스는 자동차로 한 6분 거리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위치상으로는 개신동이긴 한데요. 정문 쪽, 복대동 쪽, 메인도로 사직대로까지도 가까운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남쪽으로는 성화동, 산남동 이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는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고요. 오늘 소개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